서울시가 최근 일 년간 부동산 거래 신고 내역을 집중 조사한 결과 천오백칠십삼 건의 위법 행위를 적발하고 총 육십삼억 원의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가장 많았던 위반 유형은 거래 완료 후 삼십 일 이내 신고 의무를 어긴 지연 신고가 천삼백이십칠 건에 달했습니다. 이 밖에도 미신고, 자료 미제출, 거짓 자료 제출 등이 이백이십이 건, 거래 가격 거짓 신고 건이 이십사 건 적발됐습니다. 특히 특수관계인 간 편법 증여와 차입금 부풀리기 등 양도세 및 증여세 탈루로 의심되는 삼천육백육십이 건을 국세청에 통보함으로써 앞으로 세금 추징 및 추가 조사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구체적 사례로 칠억 원에 거래된 주택을 삼억 원으로 낮추어 신고했다 적발된 경우 매수인과 매도인 모두 각 칠천만 원 이상의 과태료가 부과되었습니다. 서울시는 자금 조달 계획서와 실거주 의무 등 후속 점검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부동산 거래 시장에서 이상 거래에 대한 감독이 훨씬 더 엄격해질 전망이니 주택 매매와 관련된 분들은 반드시 제도를 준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증시 소식입니다. 이번 달 국내 방위산업 관련주 주가가 상승을 이어가면서 이제는 미국의 글로벌 일 위 기업인 록히드 마틴에 비해 최대 삼 배나 고평가됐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최근 방위산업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높지만 일부 주요 종목들의 valuation 부담이 커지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달에만 삼천사백억 원 가까이 순매도에 나섰는데요. 연이은 주가 상승에 대해 일각에서는 과열 신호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시장에서 방산주 투자 비중이 높으신 분들은 앞으로 변동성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특히 국내외 지정학적 변화와 수주 뉴스에 따라 단기 급등 급락이 심화될 수 있으니 냉철한 판단과 분산 투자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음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금융권 소식입니다. 사 대 주요 시중은행이 최근 사 년간 희망퇴직을 대규모로 단행하면서 이조 사천억 원의 퇴직급여를 지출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인건비는 크게 줄었고 영업이익 경비율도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은행과 하나은행에서는 그렇게 줄어든 일반 관리비 감소 효과로 경영 효율성이 대폭 회복되고 있는데요. 대규모 구조 조정과 비용 절감이 실질적으로 이익 개선으로 이어진 만큼 앞으로 은행권의 추가적인 인력 구조 조정이나 디지털 전환도 더욱 가속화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은행 취업을 준비하거나 기존 직원 입장에서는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할 상황입니다. 고객 입장에서도 창구 서비스가 줄거나 자동화가 가속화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식시장에서는 또 하나 의미 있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국제지수 산출기관인 엠에스씨아이 모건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의 대형 중형주 스탠다드 지수 신규 편입 종목에 국내 대표기업 두산, 효성중공업, 그리고 엘아이지넥스원이 포함됐다는 소식입니다. 이와 함께 씨제이제일제당, 엘지이노텍, 에스케이씨 등은 편출됐고 스몰캡 지수에도 여러 기업이 신규 진입했습니다. 해당 종목들은 외국인 투자자의 패시브 자금 유입 효과가 기대되는 가운데 단기적으로 주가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으니 투자자들은 편입 및 편출 리스트에 포함된 기업들의 변동성에 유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국세청이 국내 고가 아파트를 편법적으로 취득한 뒤 세금을 내지 않은 외국인 마흔아홉 명에 대해 일제 세무조사에 착수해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적발된 외국인들은 초고가 아파트를 편법 증여 등으로 취득하면서 세금을 한 푼도 내지 않아 미납 세금액만 약 삼천억 원에 달합니다. 이는 국내 부동산 시장 불공정 조세 회피 시도에 대한 정부의 단호한 엄정 대응을 시사합니다. 정부는 앞으로 자금 출처, 실거주 의무 이행 등 부동산 취득 전 과정에 대한 내외국인 구분 없는 고강도 감독과 불법 적발 시 강력한 처벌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해당 이슈는 내국인 투자자와 실수요자 모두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 앞으로 정책 변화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할 사안입니다. 마지막으로 주택 보유자라면 꼭 챙겨야 할 뉴스입니다. 정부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주택 공시가격을 현실화율 이천이십 년 수준에서 동결하겠다는 기존 원칙을 공식 폐기하고 점진적 상향 조정 방침을 사실상 확정했습니다. 이로 인해 보유세 등 세 부담이 일부 늘어날 수 있음은 물론 향후 주택시장 정책 자산가치 변동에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정부는 조세 형평성과 형질적 공평성 회복을 위한 결정임을 강조했으나 실수요자와 다주택자, 임대사업자 등 모두에게 세부담 변화가 실제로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공시가격 산정 기준과 속도 조절 등에 대한 논의도 활발할 예정이니 내 집 마련이나 추가 취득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추이를 꼼꼼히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주요 뉴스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